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저는 <laughs> 배틀그라운드 김성태 스크림의 진행과 해설 그리고 observing을 맡은 지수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아 또 김성태 스크림 이렇게 또 거대하게 한번 <laughs> 저번에 <laughs> 중계를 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너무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도 많은 BJ 분들과 또 시청자분들께서 찾아와 주셔서 어, 개인적으로 좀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matchmaking 시작. 여러분들 이따 에란겔 전장에서 뵙겠습니다.
근데 일 인칭 하니까 나 삼 인칭보다 더 좋은 것 같아. 빠바바바바바바. 아, 이거 아파트 갈까? <clears throat> 근데 이번 판은 좀 오래 못 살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좀 강탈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디 가지? 음. 밀베? 밀베 갈까? 밀베 갈 바에 노보 가는 게 낫지 않나? 밀베, 밀베 많이 오지 않나? 밀베 한 가봐야겠다.
아니 누구냐고.
아저씨들 화이팅!
아, 방금 내 이름
학교로 오세요. 아시겠어요?
화이팅!
됐습니다.
학교로 갈게요.
학교?
학교로 갈게요. 다이브 쫄아서 안 오죠? 다이브 쫄아서 안 오죠?
음,
아이고 개쩔었죠. 아이고 개쩔었죠.
아니다. 아, 뭐야, 오네? <clears throat> 카민스키 가는 건가? 어디 갔지, 저 사람들? 어디야, 저기? 카민스키인가? 한 명 어디 갔지? 어디 갔지? <clears throat> 아, 여기, 여기 진짜 잘 온 것 같은데? 아, 여기 진짜 떨어진 사람 진짜 없다. 아무도 생각 못한 것 같은데. 뭐야, 양컨 오빠. 바로 죽었네. 콘, 콘, 콘님도 바로 죽으셨네. 뭐야. 와, 개멀다, 이거. 와, 빨리 파밍해야겠다, 이거. 음. 아, 아, 이거 잠시만. 이거 빨리 파밍해서 어깨춤 춘 곳으로 가야 되겠는데? 어, 우리 차가 있었나? 내가 차 타고 왔나? 아닌데. 응? 오! 잠시만, 개 좋은 생각. 어, 쉬프트 타고 들어가면 되잖아. 와, 이걸 이제 생각하다니. 근데 너무 뭔가? 포트 타면? 와, 너무 멀긴 하네. 개머네. 와, 진짜 멀다. 가야겠다. 폭탄이 없지만 <clears throat> 여기까지만 들고 가야지. 응. 빨리 가야겠다. 빨리 가야겠다. 빨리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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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 딴딴딴 따따따따따따. 아, 이 오토바이 진짜 이거 자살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천천히 가야겠다. 너무 어려운데? 일인칭 운전?
아, 이거는 진짜 적과의 싸움도 아니고 자기장과의 싸움도 아니고 내가 운전하는 오토바이랑 싸움이다. 그라마틱 죽, 그라마틱님 죽으셨는데 또? <laughs> 아니, 전판에 나한텐 따이고 너무 충격받으신 거 아니야? 말리셨나 보네. 음, 한, 이제 이쯤에서, 어, 와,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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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우와, 씨. 잡아? 여기다 들어가자, 그냥. 아, 여기서 이제 레토나 있으면 좋은데. 근데 오토바이 타니까 못 맞춘다. 너무 빨라서. 아우, 죽었어. 뭐야, 오, 씨. 하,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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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와, 무서워. 와, 나 운전 불안한데? 와, 운전 불안한데? 와, 운전 불안한데? 와, 나 운전 개 불안한데? 제가 지금 당황해가지고. 오, 씨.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운전 너무, 운전 너무 불안해. 뒤집어. 아, 이거 진통제 하나밖에 없는데. <clears throat> 아, 조졌다. 하, 진짜 무섭습니다. 하, 요리 치고 저리 치고 난리다. 저희 똥간만 들어가면 되는데, 저 집이나. 안 봐주시겠지? 아, 진짜. 뭐야. 아, 진짜. 아니면 절로 붙으면 되는데 개평지인데?
아, 진짜 저기만 들어가면 되는데. 쳐다보신다, 계속. 아, 너무해. 계속 쳐다보시네. 아, 이거 죽었다, 그냥. 그냥 방법이 없는데. 연막탄 너무 낭비했어. <laughs> 연막탄을 <clears throat> 여기 차라리 썼어야 되는데. 아, 저기 똥간만 가면 되는데, 진짜. 에라 모르겠다. 도전. 제발. 아! 맞아야겠다. 아! 씨! 죽다 살아났다. 아, 지옥에 한번 갔다 왔다. 지옥, 지옥을 갔다 왔다. 하, 씨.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제. 한 번 걸릴 것 같은데, 여기. 여기 한 명 있고, 여기 한 명 있고, 여기 한 명 있고, 또 여기 주변에 한 명 있어. 그 외에 거의 다 바뀐 것 같은데? 와, 이걸 살다니. 근데 이거 아이템이 너무 탄밖에 없네. 탄, 탄밖에 없네. 탄이 나한테 제일 쓸모없는데 지금? 쓰지도 못할 거. 쓰지도 못할 거. 탄만 있네. 이거 백방 한 번 더 걸린다. 진짜 무조건 걸린다. 이거 걸릴 수밖에 없어.
건니 죽었고, 건니? 걸릴 수밖에 없어, 진짜. 오, 나이스. 설마 이 사람이 개여포라서 날 잡으러 여기 오진 않겠지? 나이스, 게이득. 여기 오다가 여기에서 따이고, 여기 사람이 따고, 양각에다가 들어오면 내가 조지고. 저 사람 뭐야, 나한테 와? 아니지? 능선 갔네. <clears throat> 능선을 갔네. 근데 다음 자기장에서 조졌다. 이거 다음 자기장에서 저 사람이 나만 노리는 것 같아. 부적 챙겨야겠다. 경계지역 사망. 제발, 제발, 제발. <clears throat> 세 명. 어, 해솔이 죽었는데? 어떡해? 안 돼. 죽었네. 아! 그, 그. 저 집에 있어서. 밑에 능선 잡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십 초 남았는데. <clears throat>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트트님 죽었네. 여기 있는데? 사운드 있었는데 아까 나갔나? 나이스. 아, 나 여기서부터 너무 어렵다 진짜. 아, 이거 여기서부터 내, 내, 내 싸움인데? 뒤에도 있잖아. 나이스, 일단 자기장 아니다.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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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탑텐 미션도 있었나? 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아, 이 사운드 들렸다. 제발. 아, 저기 근데 한 명 더 있었네. 개소름이네. 탑 파이브 미션 있었나? 여기 한 명 있는 것 같아. 보여요? 어, 저 쏜 건가? 나 쏜 건가요? 어, 왜 쏘세요? 어? 어디서 쏘시는 거지? 나 쏘는 거 아닌가? 어디야? 어디서 쏘시는 거지? 나 쏜 건가? 내 보여? 아이, 뭐, 어떡하냐. 보이지도 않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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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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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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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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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완전히 왜 이렇게 잘하셔? 아, 완전히 왜 이렇게 잘하시냐? 아, 어디야? <laughs> 아, 너무 잘하시네, 진짜. 아, 근데 어차피 여기서는 진짜 어려워서, 어?
<laughs> 아, 여기서 있었어? 와, 여기 계셨어? 아니, 내, 내, 내 위치에선 안 보여? 와, 여기 있었어?
태연 하트 어린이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와,
원약.
하스가 선수가 일 킬로 삼 등이고요. 다미짱 선수가 이 킬로 사 등, 호이호이 선수가 일 킬로 오 등, 완전 선수가 칠 킬이나 했는데 육 등이네요.
다미 언니도 잘했네.
아, 상어녀 선수가 이 킬로 칠 등, 킬 양건 선수가 영 킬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탑 텐 들었다, 그래도. 음, 야미, 야미.